여기.
안에 들어왔잖아, 안에.
엄마,
어. 어우, 깜짝이야.
엄마, 엄마, 엄마.
어디 있어요? 2층?
내 앞에, 내 앞에. 2층, 2층, 2층. 호네님 방향에서 좌측. 아유, 왔다. 호네님 내 자리, 내 자리, 내 자리. 아, 참. 그렇게 꼭 호네님 건너판마다 한 번씩 죽여야 되겠어?
예.
하.
어쩔 수가 없었어요. 소장수님 옆에 담벼락에도 있어요. 하나. 넘어온다.
두 명, 두 명 다, 두 명 다, 두 명 다.
아, 나이스.
나 총알 없어.
아,
건너간다, 건너갔다, 건너갔다.
버스 뒤, 버스 뒤, 버스 뒤, 버스 뒤.
네.
버스팅 잡았어, 버스팅 잡았어. 여기 있다.
어, 어, 나이스. 나이스.
뭐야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155, 155. 좌측에서 한 명 붙었어. 우리한테.
왜? 아, 나 약 빨고 있어, 약 빨고 있어. 쳤어.
나이스. 어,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 왼쪽.
왔다, 왔다, 왔다. 왜 이렇게 계속 쏴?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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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뭐 어디 개죽이 어디 있다는 거야? 아이,
담벼락 있잖아요, 저기 위에.
어, 아, 이런.
뭐야, 이건 또. 왜 저기서 저러고 있어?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저 집에서 싸운다. 족밥집.
다운, 아파트. 3층.
얘 잡아야 돼요.
손에 뒤에, 뒤에, 뒤에. 뭐야, 이거.
하나 기절. 왼쪽 돌 기절 하나. 저 긴다 하나. 어, 저쪽이다, 저쪽.
손에 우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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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.
아, 우측이었어요. 오른쪽 크게 하나 돌아요.
봤어요, 그거는.
혹시 연막 있으세요?
아이고, 아이고. 아이씨.
다른 편인가? 얘네?
한 명은 저기 있고. 손에 내 왼쪽 볼게. 왼쪽 나한테 한 대 맞았는데. 상황이 너무 안 좋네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죽었다. 호.
아,
폭 5개 먹었어요. 아까 처먹어죠.
선생님.
네.
1kill.
3kill.
몇 킬?
3kill이요.
근데 명중보상 68이야. 난 뭐 1kill 찍히면 두 번 먹었어. 근데 맨 마지막에 내가 갑자기 막 뛰다가 나 한 대 맞으면 죽는 상황이었거든. 그 생각이 딱 들었어. 이러다가 잘못하면 치킨을 먹을 수도 있겠구나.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. <laughs> 근데 죽더라도 쟤를 잡아야 되겠다.
아, 걸로 안 뛰셨으면 제 폭에 죽었을 텐데.
그러니까 아, 나 안타깝지 뭐.
<laughs> 마켓 치킨 드실 수 있었는데.
<laughs> 내가 그랬잖아.
아, 굉장히 안타깝네.
내가 그랬잖아. 빵킬 치킨 난 안 먹어. 잘.
굉장히 안타깝네. 아.
먹일 수 있었는데.